네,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한중 슈퍼매치 대한민국의 조상연 선수 대 중국의 덩여우자 선수의 대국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상연 선수의 바둑을 보시면서 많은 바둑 팬들이 이거 지금 뭐 조훈현 구단 아니냐, 아니면 또 뭐 박종환 구단 아니냐, 이창호 구단과 뭐 조훈현 구단을 섞어놓은 거 아니냐, 뭐 이러한 이야기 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는데요. 그만큼 한국 바둑에게는 정말 빛과 같은 존재 아니겠습니까? 자, 그렇다면 이번 한중 슈퍼매치 조상연 대 덩여우자, 과연 어떠한 바둑 내용을 보여주었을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흑이 조상연 선수고요, 백이 덩여우자 선수인데요. 자, 조상연 선수 바로 3-3 파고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와 같이 두어가니까 날일자로 지금 살짝 두어가고요. 덩여우자 선수가 지금 빈 길을 소목으로 지켜두니까 조상연 선수도 소목으로 맞대응하기 시작했어요. 자, 이 장면에서 덩여우자 선수가 바로 걸쳐왔는데요. 자, 입구자로 견실하게 두어갔고요. 그리고 덩여우자 선수가 또다시 삼성을 파고 들어오니까 조상연 선수 무난하게 지금 받아주고 협공까지 딱 들어간 장면이에요. 자, 보통 이러한 장면에선 백도 이곳으로 입구자로 두고 흑이 이곳 한 칸 뛰면, 자, 지금 이곳으로 이렇게 한 칸 뛰어나갔을 때 여기를 이렇게 날일자로 지켜둔다면 입구자 한 방 두고 이렇게 날일자로 또다시 중앙으로 나가는 이러한 바둑이 예상이 되는데요. 자, 지금 여기서 덩여우자 선수 붙여오네요. 물론 붙이는 수도 있습니다. 좀 더 적극적인 수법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자, 하나 젖혀가고요. 그리고 이곳을 붙여갔어요. 자, 이 장면에서 하나 젖혀두고, 자, 이곳으로 한 칸을 띄면서 무난하게 두어가고 있고요. 자, 날일자로 두어가니까 바로 끊어옵니다. 자, 끊는 수 뭔가 흑돌이 호구가 막 이렇게 쳐져 있어서 이거 무리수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 아니에요. 충분히 끊는 수 가능하고요. 자, 이곳으로 두었어요. 지금 이거 단수 치고 뭐 이렇게 두는 수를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이게 이렇게 두고 이곳 단수가 선수기 때문에 지금 이쪽을 두고 이렇게 막으면 여길 끊고 단수 치고 또 단수 치고 나갔을 때 이렇게 두게 되면 이게 축으로 잡히기 때문에 흑도 여기선 잘 둬야 됩니다. 그냥 뻗는 수가 정수예요. 자, 그러자 이곳 뻗어두고요. 자, 날일자까지 이렇게 딱 갖다 지금 두어가면서 버텨오는데, 자, 지금 이곳으로 하나 살짝 또 물어보고 있지 않습니까? 젖힐 수 있겠느냐 뭐 이런 걸 물어보는 거예요. 자, 젖히면 이곳으로 또 끊는 이러한 뒷맛도 남겨져 있고, 여기가 상당히 뒷맛이 흑 입장에서는 썩 좋다 이렇게 보기에는 어려운 그런 장면 아니겠습니까? 자, 그래서 뻗어두었어요. 그리고 하나 더 밀어두고요. 자, 이곳까지 뻗어두니까 자, 한 번 더 밀고 나갑니다. 그리고 젖히니까 또 한 번 끊어가고요. 자, 지금 이곳을 뻗었어요. 자, 조상연 선수가 이곳을 뻗으면서 백도를 강하게 압박 들어가고 있는데 덩여우자 선수, 자, 이곳을 치받으면서 젖혀가는 수 있지 않느냐 뭐 이런 거 물어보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한 칸을 떴는데 여기까지는 상당히 무난한 그러한 상황이고요. 아, 이곳을 단수를 친다고요? 아, 이 수는 지금 이 단수는 아닌데요. 지금은 여길 들여다봐야죠.
들여다보고 흑이 이곳으로 잡으면 이곳까지 지금 단수를 치는 겁니다. 그리고 흑이 이곳을 두면 백도 여기를 때려내고, 지금 이곳을 두면 이와 같이 호구 쳐서 이게 가장 무난한 방법이거든요. 왜냐면 여기를 붙여올 수가 없는 게 단수가 선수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두어서 백돌이 살아가는 수순이기 때문에 여길 들어가야 되는데, 야, 지금 이거 그냥 먼저 단수 쳤어요. 초반부터 조상연 선수 약간 이득을 얻고 시작합니다. 자, 이거 단수 쳤고요. 자, 이곳으로 지금 이렇게 들여다봤는데 연결합니다. 자, 그리고 이곳을 붙여왔는데, 아, 그렇죠. 이거 막는 수가 또 있어요. 아, 지금은 이걸 붙이기 전에 여기 또 교환을 하나 해뒀어야 되는 것 같은데, 아, 지금 이거 뻗어서는 확실히 조상연 선수 초반부터 앞서 나가기 시작합니다. 자, 지금 중국 바둑 입장에서는 조상연 선수가 초반부터 앞서 나간다는 건 정말 초비상 상황과도 마찬가지인데요. 자, 지금 조상연 선수 이 장면에서 젖혀갑니다. 그리고 뻗어두니까 또 한번 밀어붙이고요. 자, 이곳으로 이렇게 젖혀왔는데 여기서 두텁게 연결하고 있죠. 그리고 이곳을 뻗어옵니다. 조상연 선수 입장에서는 이곳 붙여서 이렇게 두어가는 수법도 충분히 생각할 수가 있고요. 아예 지금 뿌리채 흔들어가는 이러한 전략도 있을 수가 있어요. 자, 조상연. 바둑이 유리하기 때문에 지금 이 장면에서는 조금 고민이 필요한 그러한 장면인데요. 조상연 선수, 와, 뿌리채 흔들어 가려고 이곳으로 갈라가기 시작합니다. 자, 지금 여기선 한 칸을 뛰어나가고 있는데요. 자, 이곳까지 지금 딱 날일자 둘 수 있는 이유가 있죠. 자, 여기서 여길 나와서 끊질 못하는 이유가 뭐냐면요. 자, 이곳을 나와서 이렇게 끊게 되면 지금 이 장면에서 여기를 하나 들여다보는 수가 있어요. 자, 연결을 해야 되는데 이때 이렇게 단수 치게 되면 요돌이 지금 장문으로 완전히 그냥 꽁으로 잡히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그곳을 끊어갈 수가 없어요. 자, 이거 지켜두니까 하나 먼저 들여다봅니다. 그리고 두텁게 밀어가죠. 나와서 끊을 수 없다 이 이야기예요. 자, 이건 밀어가니까 한 칸을 뛰어나갑니다. 자, 지금 이곳 막아오면서 덩여우자 선수 어떻게든 안간힘을 다하면서 버텨가고 있는데 조상연 선수가 또 여기서도 또 이걸 하나 먼저 붙여두네요. 어떻게 둘 것인지 물어보고 있습니다. 이곳이 선수가 듣는다면 이 호구 치는 순간 바둑은 끝났다 봐도 무방하지 않습니까? 그러자 덩여우자 선수도 더 이상 이거 호구까지는 맞을 수 없다. 그래서 나릿자로 두어가고 있는데 하나 젖혀가니까 순간적으로 흑돌이 아주 떵떵거리면서 중앙에서 멋지게 살아가지 않았습니까? 야, 이보다도 잘 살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자, 이곳까지 뻗어가면서 근데 문제가 뭐냐면 사방천지가 지금 백돌이 너덜너덜해지고 있어요. 물론 귀의 집과 이 하변 쪽에 백집이 조금 있긴 하지만 그 외에는 정말 백돌들이 완전히 이거는 산 것도 아니고 죽은 것도 아니고 정말 어찌 보면 어려운 장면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대한민국 바둑 팬들 입장에서는 상당히 기분 좋은 그러한 흐름이고요. 자, 이거 뻗어가고 입구자로 빠져나가니까 자, 이 장면에서 이거를 지금 또 추격을 할 수가 있는 장면이거든요. 근데 이런데 잘못 추격하면 지금 완전히 이렇게 지켜가면서 버텨갈 수가 있으니까 자, 조상연 선수 가장 무난하게 자신의 전매 특허 바둑돌을 쪼개가면서 이기겠다, 이러한 뜻을 내비치고 있습니다. 자, 이거 갈라치기 했고요. 자, 이곳으로 다가서게 하니까, 자, 지금 이 장면에서 여기까지 딱 두어가고 있죠. 자, 지금 여기로 이렇게 두어갔는데, 자, 갈라갈 수밖에 없어요. 덕냐후자 선수 입장에선 바둑이 불리하기 때문에 지금은 무조건 이기든 지든 죽이 되든 밥이 되든 갈라갈 수밖에 없는 장면이고요. 자, 이곳으로 딱 갖다 붙였어요. 자, 지금 이쪽으로 젖히고 싶은 마음이 있을 수는 있지만, 자, 요렇게 갖다 붙여놓고 또 끊으면 상당히 백이 크기 깔끔하게 정리가 되고 백은 뭐 할 데가 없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장면에서 밖으로 젖혀옵니다. 자, 끊어갔고요. 자, 그리고 이곳을 끼워갔어요. 자, 지금 여기서 어떻게 둘 것이냐 물어보는 장면인데요. 자, 뒤로 돌려치고요. 아, 같이 돌려쳤어요. 자, 지금 여기선 웬만해서는 이 돌이 지금 변에 왠지 뻘쭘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이와 같이 단수치면 같이 때려냈을 때 이 형태는 흑이 분명 나빠야 되는데, 지금 워낙 초반부터 조상연 선수가 바둑을 앞서 나갔었던 그러한 흐름이기 때문에 이와 같이 두더라도 지금 덕냐후자 선수 입장에서는 이 바둑을 이기긴 어려워요. 바둑이 복잡해지지 않는 이상 덕냐후자 선수 이 바둑을 이길 수 없기 때문에, 자, 이곳을 뻗어갑니다. 좋은 승부 호흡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자, 연결을 했고, 자, 이곳을 받아주니까 한 번 더 밀어가고요. 자, 여기서 또 한 번 밀었어요. 사실 조상연 선수 입장에서 여기를 하나 막아두고 막을 수도 있는데, 오히려 이곳 귀를 막아두질 않고 그냥 막았다라는 건 이곳으로 이 선을 밀고 들어오는 것은 이 반대쪽에 있는 백돌이 더 위험해지는 그러한 상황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이 선을 밀어달라는 뜻이에요. 오히려 꼬시고 있습니다. 조상연 선수가 여길 제발 두어달라고 꼬시고 있는 그러한 장면이고요. 자, 이곳까지 두어갑니다. 아, 지금 여기서 덕냐후자 선수 밀어왔어요. 그러자 손을 빼고 이곳으로 지금 두어갑니다. 지금 이쪽을 붙여가면, 자, 지금 이쪽으로 젖혀와야 되는데, 자, 이곳까지 뻗어두고요. 자, 그리고 이곳을 막아오니까, 자, 점점 깊숙하게 밀고 들어가고 있지 않습니까? 자, 이 날일자돌도 끊을 수가 있는데 끊지 않고 여길 먼저 붙여가기 시작해요. 또 동해 번쩍 서해 번쩍 하고 있는 조상연 선수, 지금 한국 바둑의 위력을 제대로 보여주고 있는데요. 덕냐후자 선수 입장에서는 이렇게 강력한 바둑을 두어본 적은, 강력하게 당해본 적은 아마도 처음일 것 같습니다. 자, 이곳 찔러 들어가요. 자, 못 살아있다 이거예요. 제가 이쪽 밀어오면 이돌 잡으러 갈 거라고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덮어 씌우기 시작하는 조상연 선수. 야, 조상연 선수가 이렇게 덮어 씌워올 거라고는 예상을 못했어요. 이게 왜 가능하냐면, 지금 이쪽으로 2단 젖힘하고 이런 식으로 두었을 때 여기가 지금 뭐 이런 데를 때려내야 되겠죠. 지금 이쪽을 두는 게 아니라, 자, 이렇게 때려내면 이런 식으로 두었을 때 이곳이 막혀 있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여기 교환도 아까울 수가 있잖아요. 심지어 이 돌이 살아가면 이 교환이 악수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이 교환 자체는 언제든지 가능하다 생각하고 지금 조상연 선수 아껴둔 채 씌워갑니다. 역시 조상연 대단합니다. 대한민국 최강의 신예 중에 한 명이죠. 2008년생. 신진서 선수보다 무려 8살이나 어리고요. 그리고 김은지 선수보단 1살이 어린 그러한 기사입니다. 지금 현재 대한민국 2관왕이에요. 신인왕 2개를 모두 차지한 그러한 선수이기 때문에 아주 지금 무서운 선수로 성장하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을 수 있지 않습니까? 자, 그리고 이곳으로 밀어붙였어요. 자, 젖혀갔고요. 자, 한 번 더 밀어오는데, 자, 이 장면에서 2단 젖힘하네요. 아, 지금 뭐 타이밍이 딱딱 맞는 게 기가 막히네요. 자, 지금 여기서 이곳으로 단수 칠 수 없다라는 거죠. 자, 이렇게 잡으면 저기 뻗으면 이건 뭐 향냄새 맡는 거죠. 이거는 뭐 거의 간뚜껑 닫혔다 이렇게 볼 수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곳으로 젖혀왔고요. 자, 이거 연결합니다. 자, 그리고 버텨와요. 덕녀우자 선수 지금은 요거 단수 쳤어도 이곳으로 끊는 게 지금 안 된다라는 거죠. 자, 이렇게 끊기면 끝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덕녀우자 선수도 어떻게든 안간힘을 쓰면서 흔들어 가고 있는 거예요. 자, 이거 일단 귀는 살려둬야 되고요. 자, 지금 여기서도 아, 단수요. 이것도 지금 이게 축이 안 되거든요. 자, 이게 축이 안 되는데 뭘 이야기합니까? 단수치고 끊고 이으면 죽었다라는 거예요. 야, 이거 뭐 지금 뭐 두는 족족 잡히는 수순밖에 보이지 않습니다. 덕냐우자 선수 입장에서도 이쯤 되면 아, 이거 둘만 안 난다. 돌을 던져야 되는데 아, 지금 여기서 던지질 않네요. 험한 꼴 한번 보겠다 이러한 뜻 아니겠습니까? 들여다봐요. 그리고 두텁게 때려냅니다. 자, 결국엔 이곳을 두어 가는데 이런 거 이제 잡아먹는 것도 이제 거의 선수고요. 아, 지금 뭐 이것도 뻗는 순간 아직까지도 백돌이 못 살아 있습니다. 자, 지금 이곳 하나 또, 어우, 더 버텨요. 또 버텨. 이 와중에. 자, 사실은 뭐 살리려면 이와 같이 두어 가면서 뭔가 좀 이렇게 살리는 맛은 있지만, 자, 이거 잡히면 어차피 바둑은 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한 번 더 버텼고요. 그러자 한 칸을 뛰어가면서 좀 더 조상연 선수 강력하게 백돌을 압박하기 시작합니다. 자, 덕녀우자 선수 지금은 이곳을 치받아 가면서 오히려 지금 이 백돌을 살아가야 되는데 엉뚱한 데를 두어가고 있지 않습니까? 뭔가 이 흑돌 좌변 쪽에 있는 흑돌의 약점을 좀 노력하겠다 뭐 이러한 뜻인데요. 이런 푼돈을 지금 챙길 때가 아닌데요. 여기 지금 아파트가 날아가게 생겼는데요. 야, 이거 지금 조상연 선수 지켜둡니다. 그리고 이곳 한 칸을 뛰니까 들여다봤고요. 자, 연결하니까 자, 이곳 찔러 들어가고, 와, 들여다보는 수까지 완벽해요. 지금 완전히 백돌은 똘똘 뭉쳐버렸습니다. 집 하나 없이 지금 완전히 떠돌아다니고 있는 그러한 난민 신세가 되었고요. 자, 이곳으로 지금 딱 지켜둡니다. 자, 지금은 여길 갖다 붙였어요. 연결했고요. 자, 이곳까지 막아오고 있는데 한눈에 그냥 딱딱 보이지 않습니까? 이거는 여러분들도 지금 공격하는 수순이 딱딱 보일 것 같아요. 그만큼 조상연 선수 행복하다 이러한 뜻 아니겠습니까? 자, 지금 이곳을 붙였어요. 이것도 연결하면 너무 쉽게 죽으니까 여기서 이제 살짝 꼬셔오기 시작하는데, 자, 젖혀갑니다. 조상연 지금 정말 엄청난 바둑 보여주고 있어요. 지켜보는 바둑팬 입장에서는 정말 이보다도 행복한 건 없죠. 야구로 따지면 지금 콜드게임 직전이에요. 아, 지금 이거 뻗었는데, 자, 연결을 합니다. 자, 그리고 이곳까지 젖혀오기 시작하는데요. 글쎄요, 아, 이거 젖히는 수? 요돌? 버리겠죠, 조상연 선수가? 아, 버립니다. 자, 지금 이거 버려요. 자, 그리고 이거 붙여옵니다. 자, 지금 조상연 선수 다 잡았다 이거예요. 자, 치받아 버리고요. 자, 이곳을 찔러 들어오는데, 아, 안으로 찔러 들어가는 이 수순이 좋아요. 지금 이 장면에서 이런 데를 두면 여기를 연결하는 순간 약간 이쪽 부분이 끊어지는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두면 여기가 끊어져서 이건 공격 가다 말고 그냥 완전 쫄딱 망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하지만 조상연 선수의 이 밀고 들어가는 수순이 좋아요. 자, 이쪽이 지금 당장 끊어지지 않는다라는 거죠. 여길 흑이 두면 곤란하기 때문에, 자, 지금 이곳을 두어 가고 있지만 쌍립이 있어요. 물론 흑돌을 버립니다.
그리고 끼워가면 이 몸통을 다 잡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조상연 선수의 이 쌍립 쓰는 이 판단 정말 기가 막혔다. 덕냐후자 선수 입장에서는 흔들어 가고 있는데 흔들리는 듯 하지만 흔들리지 않고 있는 조상연 선수죠. 자, 이거 단수 치고요. 자, 그리고 이것을 끊어옵니다. 정말 조상연 선수 편안함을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까? 편안한 진짜 침대 CF가 떠오르네요. 편안함. 지금 이거 끊어오는데 단수 치고요. 자, 이곳을 나갑니다. 자, 조상연 선수의 바둑은 정말 과학이에요. 과학. 자, 이거 단수 치고요. 자, 이곳, 와, 지금 조상연 여러분 보이십니까? 이 수는 정말 충격적인 수예요. 와, 조상연 선수 단수를 못 봤냐고요? 그게 아니에요. 지금 사실 여기서 이곳을 연결하고 이렇게 있고 이쪽 부분 지키면 이것도 충분히 백과 흑이 수상전 버리면 이거는 흑은 집이 있고 백은 집이 없기 때문에 이거 백이 걸리는 그러한 장면 아니겠습니까? 근데 여길 끊어갔다라는 건 무슨 뜻입니까? 조상연 선수가 덕냐후자 선수에게 던져라는 거예요. 지금 던져라. 이거 뭐 하는 거냐. 지금 아까부터 바둑은 이미 죽어 있는데 이걸 왜 계속 두느냐. 조상연 선수가 덕냐후자 선수에게 꾸짖고 있는 수입니다. 자, 덕냐후자 선수 이거 눈치 있으면 여기서 돌 던져야 돼요. 이거 먹으면 자존심 없는 겁니다. 중국 바둑 자존심이 무너지는 상황이에요. 그냥 여기서 돌을 던져야 됩니다. 잡으면 안 돼요. 아, 지금 자존심까지 버려가면서 두어가고 있는데, 아니 이거 지금 여기 지키면, 아, 지금 조상연 선수는 사실 한 100집 이길 수 있는 장면에서 지금 한 20집만 이기겠다라는 그러한 전략으로 바꿨어요. 자, 이 돌도 버리고 여기도 버리고 다 버립니다. 그냥 이거 하나만 잡겠다라는 거예요. 아, 조상연 정말 기가 막힙니다. 자, 지금 이거 젖혀왔는데, 자, 이거 지켜두죠. 그냥 이게 지켜요. 지켜서 잡았습니다. 끝. 20집 이기고 있습니다. 덕냐후자 선수 이걸 먹지 말았어야죠. 이것까지 먹고 지금 여기서 개가해봤자 어차피 졌어요. 아니, 조상연 선수가 지금 완전히 지금 계산서 끝나갖고 지금 계산하기 일보 직전인데 이제 뛰어나와갖고 뭐 계산 잘못됐습니다 이런 이야기 하면은 소용없죠. 계산이 끝났어요. 이건 끝났습니다. 이거 단수 치는 거요? 받아내죠. 그리고 이거 붙여오는데, 아, 이곳을 딱 막아가는 순간 더 이상은 이거는 뭐 두어가는 것 자체가 문제가 생기는 게 뭐냐면, 이것도 여길 두면 여길 연결해요. 그럼 이 돌이라도 끊어 먹을 수가 있으면 좋겠지만, 아, 이거는 지금 끊어서 먹을 수가 있나요? 아, 이거는 끊을 수 있네요. 자, 근데 이거 먹어봤자 지금 문제는 뭐냐면 여기 젖혀 있는 순간 이거 뭐 먹어봤자 먹은 게 먹은 게 아닙니다. 자, 이미 바둑은 완전히 조상연 선수 쪽으로 20집 이상 벌어졌기 때문에, 자, 이거 다 버리고도 조상연 선수가 이기지 않습니까? 단수까지 안 받아버려요. 조상연 선수. 정말 중국 바둑 입장에서 충격을 받을 수밖에 없는 그러한 상황이었는데요. 자, 이 바둑의 하이라이트. 정말 이 조상연 선수가 웬만하면 대마를 잡으러 가지 않는데 여기서 오늘은 날 잡았어요. 조상연 선수가, 자, 지금 여기서 이곳까지 밀어오니까, 자, 조상연 선수 여기 하나 딱 붙여가요. 그리고 여기 찝어오니까 설마 잡으러 오겠어 이랬겠죠. 덕냐후자 선수 입장에선. 자, 이곳 하나 찔러 들어가고요. 정말 이 바둑은 이 하이라이트가 더 재미있는 그러한 장면 아니겠습니까? 자, 이거 씌워갔어요. 제가 말씀드렸죠. 이곳 단수 치고, 아니, 지금 이곳이 씌우기 전에 자, 씌우기 전에 이곳이 지금 이렇게가 지금 선수기 때문에 이거 잡으면 요거 씌움 당하는 순간 바둑은 끝나는 거예요. 자, 그래서 먼저 씌워갔어요. 악수 교환을 안 했죠. 더욱더 동냐우저 선수 입장에서는 악수 교환을 안 해줬기 때문에 더 아픕니다. 자, 이거 밀고 들어오니까 막아가고요. 자, 이거 젖혀오니까 이때 젖히죠. 자, 지금도 이곳으로 잡으면 자, 이게 지금 이렇게 뻗는 순간 걸려드는 거예요. 백돌 다 죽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거 단수 쳤는데 연결하고요. 자, 이거 끊어오지만 연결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거 젖혀오면서 귀를 살아두고 있는데, 아, 여기서도 이 단수가 너무 기가 막히죠. 이게 축이 안 되는데 왜 축으로 몰지? 그게 아니죠. 단수 치고 연결하면 이거 다 죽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장면에서 이거 호구 쳤는데 들여다보고요. 그리고 때려냅니다. 자, 결국엔 이거 나래자 두었는데 이 선 뻗어두고요. 야, 여기서 버텼죠. 지금은 뭐 이런 식으로 두어서 살 수 있는 형태는 만들 수 있는데 이거 잡히면 그냥 바둑 끝난다고 보고, 자, 지금 여기서 이거 버텨옵니다. 자, 한 칸 뛰어가고요. 자, 지금 여기서도 이제 버티기 시작하는 건데 지금 이게 단순하게 집으로 가도 조상연 선수가 나쁘지 않을 수도 있는 장면이에요. 잡으러 갈 필요도 없었던 장면. 그러니까 덕냐후자 선수 입장에서 집도 없고 절도 없고 완전히 지금 완전 쫄딱 망한 장면이기 때문에 자, 이거 갖다 붙이면서 버티는데, 자, 조상연 선수 입장에서는 여기서 그냥 한눈에 자리가 딱딱 보여요. 급소 자리가 딱딱 보이기 때문에 이거는 뭐 질래야 질 수가 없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붙여왔는데 젖혀갔고요. 자, 이거 뻗어왔지만 연결하고요. 자, 이거 젖혀왔지만 치받아 두고, 자, 여기서 이제 재롱을 피기 시작하는데, 자, 이곳 요렇게 딱 밀고 들어가는 수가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정말 멋진 수순이에요. 쉽게 바둑돌을 정리하겠다는 뜻이에요. 자, 이거 연결하니까 쌍립이 또 기가 막혔고요. 자, 사실 여기 끊어졌을 때 여기서 동냐우저 선수가 돌을 던졌어야 됐어요. 하지만 동냐우저 선수 약간 여기 조금 잡았거든요. 그러니까 희망의 빛이 보인다 생각하고 흔들리고 있구나 조상연이, 이렇게 생각한 건데 이게 흔들리고 있는 게 아니죠. 자, 지금 여기서도 이으면 진짜 크게 잡는 거예요. 이거 바둑 정말 크게 이길 수 있는 장면인데 안 잡아요. 끊어버리죠. 그리고 지켜버리니까 스미지 차이. 요 단수당했을 때 사실 동냐우저 선수 던질 기회가 있었어요. 하지만 여기서도 또 이걸 잡고 이곳까지 젖어서 야, 내가 이렇게 크게 집을 만들었으니까 이제 개가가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있지만 이미 집 차이는 20집 이상 벌어졌습니다. 자, 지금 여기까지 지켜두고요. 자, 이거 붙여왔고, 자, 이렇게 두는 순간 사실상 여기서 바둑이 끝나지 않았습니까? 아, 조상연 정말 멋진 바둑 보여줬어요. 이 바둑은 조상연 선수의 완벽한 승리다, 이렇게 지금 평가받을 수 있는 그러한 수순이었어요. 자, 정말 조상연 선수 대마 공격도 할 수 있는 선수라는 게 증명되지 않았습니까? 하지만 위험 부담을 안고 대마를 잡는 것보다는 조상연 선수는 가장 안전하게 이겨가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자, 정말 오랜만에 조상연 선수가 대마를 잡고 승리하는 바둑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수가 있었는데요. 자, 이번 한중 슈퍼매치 정말 조상연 선수 중국 바둑을 충격에 빠지게끔 만드는 그러한 멋진 바둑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